영축총림 통도사에서 제8회 영축문화대상 시상식이 개최됐습니다. 김복렬 한국예술종합학교 총장과 동국대 경주병원, 사단법인 동련이 수상했습니다. 통도사의 역사를 담은 신편 통도사지도 봉정됐습니다. 현장에 부산지사 오용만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근현대 한국 불교를 이끈 선지식 구화당 천보 대종사와 조계종 제9대 종정을 역임한 노천당 월하 대종사 두 스님의 유지를 받들어 학술문화와 봉사실천, 포교원력 공로자를 시상하는 제8회 영축문화대상 시상식이 어제 영축총림 통도사에서 개최됐습니다. 학술문화 부문은 김복렬 한국예술종합학교 총장이, 봉사실천 부문은 동국대학교 경주병원이, 포교원력 부문은 사단법인 동련이 수상해 각 1천만 원의 상금과 상패를 받았습니다.
저희들이 조금이나마 어른 스님들 유지를 받드는데 일익을 하지 않았나. 이 사회 등불을 밝히고자 하는 분들을 엄정 선정해서 이러한 행사가 오랫도록 지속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복렬 총장은 문화재청 문화재위원장으로 활동하며 30여 년간 불교 건축을 연구해 전국의 수많은 사찰을 직접 설계한 공적을 인정받았습니다. 동국대 경주병원은 어려운 지역 의료 여건에도 불구하고 전문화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며 부처님의 자비희사 정신을 널리 펼쳤습니다. 사단법인 동련은 34년간 전국 어린이 청소년 불자들을 위해 포교자료 연구 개발에 앞장서고 여름 불교 학교 운영과 어린이 지도자 연수 등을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학문 세계에서 불교 건축에 대한 눈을 뜨게 해주고 깨우침을 많이 주는 사찰입니다. 앞으로 아마 또 저의 또 학문 세계 열심히 하라 해서 조금 더 큰 연구 업적을 내라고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날 통도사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담은 신편 통도사지가 봉정됐습니다. 신편 통도사지는 상하권 총 1300페이지 분량으로 1년 4개월의 집필 기간을 거쳤습니다. 상권에서는 통도사의 창건 배경과 중심 사상을, 하권에서는 종합수행도량인 영축총림의 선원과 율원, 염불원, 강원의 역사와 현재를 기록했습니다.
불교사적뿐 아니고 우리 한국의 문화사적, 인문학적으로도 굉장히 큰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지를 앞으로 보고 공부를 하고 그 공부를 해서 느껴서 또 더 발심 수행할 수 있는.
영축문화대상 시상식과 신평통도사지 발간을 통해 유네스코가 선정한 세계문화유산 통도사가 지역을 대표하는 문화포교 중심 사찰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BTN 뉴스 오용만입니다.